B.
그 따로인가 보네요. 이번 것도.
예, 저번에 그 서버 브라우저 했을 때 생방할 때 분명히 shotgun으로 얘 등짝을 다섯 번 때렸는데 안 죽길래 봤더니 모드 사이트였어. <laughs> 그래서 붕 칙칙 붕 칙칙 붕 칙칙 붕 칙칙 붕 칙칙.
<laughs>
야, 이거 왜 안 죽어? 붕 칙칙. 한 일곱 번 쓸 거 죽던데. 자, 우리 모두 다 엠포를 들도록 합니다. 엠포가 최고입니다.
엠포가 제일 좋아요?
엠포 개사기.
shotgun보다는 더 훨씬 좋아요. 잘 죽어 애들이. 그냥 픽하고 쓰러져. 탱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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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크.
에이원을 들어야 돼요? 아니면은 사삼삼?
그 총은 잘 모르겠는데 저 왜 탱크 없어? 어? 어? 탱크 어.
아, loadout 바꿔야 돼.
아니 왜, 왜 탱크가 없어? 프레임 백오십.
야, 태워줘. 야, 태워줘. 됐다.
<laughs>
Objective Echo. 자, 요거 언어는
아니 얘네 뭐야? <laughs> Nice. <laughs>
뭐야? 핵슴? 헬기?
어, 뭐야.
탱크인데?
어, 태워줘.
아, 진짜 몇 명이야. 거봐, 이거 영어로 하니까 얼마나 자연스러워. 한국말로 그 쌍시옷 하니까 이상하던데. 야이씨, 아, 그 이상하던데. <laughs> 진짜. 어, 우리 탱크 안 나와?
거점 먹어야 나오나?
아니요, 원래 이거 처음부터 나오는데? 적팀 있잖아. 왜 우리 팀 안, 없어? 이거 언제 나오는 거
누가 탄 거 아니야?
아, 아, 아.
어떻게 하더라? 있어요? 없는데? 우리 탱크 없어.
뺏겼나?
백?
아닌데?
아닌데?
아, 뺏길 수가 없죠.
방금 시작했는데?
방금 시작했는데. 이상한데? 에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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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코.
Let's go.
어, 에코 탱크 에코 탱크 에코 탱크. 어! 이거 뭐, 뭐, 이거, 이거 뭘까 이거?
탱크. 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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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개피.
임사시 아, 안 되나?
네.
어!
어, respawn 눌렀어.
아우 진짜. 분명히 여기도 핵쟁이 있을까? 우리 탱크 안 나오지?
어, 탱크 왜 respawn 타이머가 초기화가 안 되지?
Deploy point unavailable. No connection. 어? 안돼.
아, 여기 아니네.
아, 찰리 먹읍시다 그냥. 예. 찰리 찰리 나인 찰리 찰리 찰리. 어어어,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.
어우, shit. 너무 많아.
아싸.
이거 다 먹고 이 분인가 유지하면 그냥 게임 끝나는 것도 있던데요?
찰리. 아, 그래요?
네, 그 무슨 압도적 차이인가 뭔가 해가지고 에이비씨디까지 다 먹고 이 분 유지하면 게임 끝나요.
<laughs> 그냥 포기해주네.
아.
아씨. 아, 얘네 왜 이렇게 잘 쏴? <laughs>
얘, 얘도 약간 얘, 얘 핵 있는 것 같아 여기.
만나면 죽네.
얘도 핵 있어, 핵 있어. 아, 저 냄새 난데?
<laughs> 확실히 옛날 포 때보단 좀 클린한 것 같긴 한데.
근데 좀 에임 조절 애들, 애들 보면 좀 콘솔에 있는 애, 아, 콘솔인 애들 있, 있긴 있을 것 같긴 한데.
아유, 뭐야. 어?
뭐, 뭐야, 안 올라가죠, 씨.
에헤이. 어, 이거 콘솔 에임 보정 해줘요? 여기도?
예, 에임 어시스트.
아,
모든 모든 콘솔 게임 그 컨트롤 연결된 걸 다 다 있어요.
아 진짜요? 어. 처음 알았네.
어, 어디?
아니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야?
나이스?
beacon이 없을 텐데?
아, 어, 어디야? 아, 씨.
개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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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개피 진짜 개피! <laughs> 나이스.
어, 우리 탱크 안 나온다. 이거, 이거 버그인가 보다.
에헤이.
자, 알파로 갈.
여전하구만.
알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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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파.
어, 아, 아, 아. 어, thank you. 어.
뭐 이게 안 죽어?
에? 아, 진짜 개똥 싸네. <laughs>
아, 여기, 여기, 이리 와. 아니.
에헤이, 배치해야겠다 그냥. 어이, 다 너무 잘 써. <laughs>
아씨, 어디야? 와. 이것도 약간 총 밸런스 있는 것 같은데. 아, 제이콥은 지금 누굴 하고 있네요. 예.
왜 이렇게 많아?
어, 야, 뭐야, 얘들 왜 이렇게 잘 쏴?
우후.
아니, 돌격점인데 왜 그게 안 되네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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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뀌어? 뭐야? 차? 차? 차에 죽었다고? 에? 차가 있었어?
뺑소니 나. <laughs>
아, 아, 차 여기, 어? 차 아까 없었는데?
이거에 죽은 거 아니에요? 불나고 있는 차 앞에?
아, 그런가?
거기서 그냥 기총 받고 죽은 거야. 아, 아니 너무 잘 쏘는데? 진짜로? 말이 안 되네?
저 약간, 저, 저 약간, 저 해결하지.
What? 바나나.
쿠치. 사적게, 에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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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What?
어, 여기.
어이씨. 아니.
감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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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자. 어, 아, 살구나.
Thank you.
아우, 안 맞아.
뭐야, 다 죽었나? 다 죽었나 보네.
아.
쿠치.
아우, 더워. 아, 에어컨 켜야겠다.
어, 여기 또 있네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이 게임 beacon 없지 않아요? 왜 자꾸 뒤에서 나오지 얘네?
Beacon 있어, 있어.
아, beacon 있어요?
응.
아, 어쩐지. 씨.
야, 씨.
찰리 찰리?
지금 알파로 오고 있어요, 알파로.
아!
저 알파로 오고 있어요.
뭐야, 얘.
야, 애들 너무, 이, 이거 총 밸런스 필요할 것 같은데, 이거. 야, 우리 탱크 또 안 나와? 버그다, 이거는.
다 막혔네. 이거 탱크 없어서 다 밀리는데?
우리 탱크 스폰이 안 돼.
어!
민지사, 아.
어, 잠깐만. 왜 이렇게 많아? 너무 많아. <laughs>
아니, respawn timer activate인데 왜 미치겠네.
아, 이거 어렵네.
어. 아, 아직 ping 때문에 더 할걸.
탱크 왔다.
아, 탱크 에바야.
아, 왜, 왜 우리, 왜 우린 탱크가 없어?
올라가는 탱크 있어. <laughs>
이상하네?
아, 억울하네. 아. <laughs>
조건이 있나?
뭐야, 총알 쏴. 야. 어?
찰리?
아, 총알 없어. 뭐야.
<laughs> 아, 가다 보면 여기 총알 추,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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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 있다, 뭐 있다.
어, 어, 뭐야, 뭐야. 탱, 탱, 탱크가 아니라 차.
Yes! 어? 뭐, 저 한 방 안 해, 저 한 방 아니에요? 차?
잡았다, 잡았다.
한 두 대 맞춰야 되네. 어, thank you.
In the medic! In the medic!
오케이, 오케이. 다음, 다음.
In the medic! In the medic!
죽어, 그냥. 살리지 마.
아!
<laughs>
뭐야, 야!
<laughs>
갈게요.
아, 살렸다.
야, 오른쪽에 탱크, 도로에, 도로에.
근데 전대.
탱크. 도로가에 탱크 있어.
어디요?
우와!
어, 탱크 들어온다. 이거, 큰일 났네.
아, 얘네 밀고 들어온다. 아,
아, 안 되겠다. 알피지 들어야겠어. 이거 배치가 안 돼.
와, 얘, 얘 쏘는 거 뭐야?
아,
지렸네. 아, 진짜 게임 이상하다. 우리, 우리 탱크 버그랬다 이거. 에코 탱크 왔.
아, 안 보여.
아, 꼈어. 뭐야.
아, 얘네 너무 많아. 잠깐 미치겠네, 진짜.
아, 찰리에 열 명 있어. 찰리에 열 명.
아, 뭐야?
혹시 좀 죽어.
<laughs>
쟤네들 핵쟁이 같은데?
아니, 십칠 킬 영 데스, 십팔 킬 영 데스 이상한데? 냄새가. <laughs>
냄새 너무 난다.
탱크 애들 아니야?
아, 그, 아 그런가? 그러, 그런 것 같기도 하고.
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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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리.
<gasps> 에코, 에코 위에 노다지, 진짜. 아, 에바야. <laughs> 탱크, 씨.
탱크 어딨어? 탱크 어딨어?
탱크 에코, 탱크 에코.
오케이.
에코 깊숙이. 맞네, 십칠 킬 영 데스랑 십팔 킬 영 데스, 탱크 사수 부사수. 에코 그 길. 어, 브라보 뚫는 게 나을 것 같아.
브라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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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라보.
어, 렉 걸려.
아니 몇 대 맞추는데 죽어 왜? 아 진짜 게임 갓게임이네.
따라와.
어딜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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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우와! 생선 핑 때문에 더 그럴걸요? 핑, 핑 빨간색 보여.
나, 나 지금 아, 나 백, 백, 아, 백칠십육이구나.
네, 그래서 아마 더 그럴걸요.
꽤 잡히네.
아니, 나 십오 데스 박았네. <laughs> 아니, 진짜 개억을 하네.
게임 너무 잘해 애들이.
<laughs> 아니, 초반에는 티켓 관리 좀 하다가 이게 너무 안 되네.
야, 지뢰 왜 이렇게 많냐, 여기?
탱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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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크. 맞추고 있어?
탱크 한 대, 탱크 한 대. 아, 죽었어. 아, 사람 있네, 여기.
아 무기 너프 좀요.
하나 잡았고.
우리도 탱크 줘.
알파 스폰 가능?
우리 탱크 없어요.
어디 갔어?
야, 지금 스폰이 안 되고 있어.
으, 으, 으.
저 버그인 것 같아요. 아 빨리 살아 계세요. 살아.
스폰 하실 분, 스폰 하실 분, spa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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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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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야야야야야. 자자자자자.
오케이, 오케이, go go go, 다 죽여, 씨.
먹었다, 먹었다, 먹었다.
뭐야.
탱크 저 위에.
뭐해? 어, 꺼지고.
Nice good.
어디야? 어, 어딘데? 아, 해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Yes.
Nice, nice.
오! 탱크 올 건데.
드론 날라다니는데?
Yes. 현대전. 현대.
아.
기아.
이거 그냥 recon용이에요?
저럴 줄 알았어.
아니면 자폭도 돼요?
그럼 그건 모르겠어요.
어, 자폭 때문에 인정, 씨.
<laughs>
진짜 현실 반영인데? 뭐야, 얘.
Nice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음.
일단 싸. 정 나올 거, 정 나올 것 같다 그러면 싸 일단. 있든 없든.
테크 오른쪽에.
마, 마, 맞아 맞추고.
개싸, 개싸, 죽여, 죽여. 어, 죽었다, 죽었다, 죽었다.
Nice, nice, nice. 갔다, 갔다.
아따, 어, 어, sorry. Ping 때문에.
어, 안 돼!
어, 뭐야, 찰리 하나. 찰리 일 층 하나 있어.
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
어어.
아씨, 살리는데 한 세월 걸리네, 진짜.
개 아프네.
나이스.
하나 더, 하나 더.
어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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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 존나 많아, 존나 많아, 개 많아, 개 많아. <laughs>
어! 아니, 쟤네들이 쏘는 알피지는 내가 죽어. 내가 쏘는 알피지는 애들이 안 죽어. 갓겜. 알았어?
아니, 찰리, 찰리 무슨 그, 뭐지?
어? 왜 안 죽어? 어?
부엌 같은데 개 많네? <laughs>
어, 게임 이상하네. 베타 때가 더 clean한 거, clean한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근데 좀 변하긴 했대요. 그 보병 속도도 좀 줄이고 몇 개 건드렸다던데. 파괴 효과도 좀 바꾸고.
브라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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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라보. 아, 어, 어디구나. 아유, 자, 잡았다.
찰리 하나 잡았고.
Nice.
찰리 spawn 가나?
브라보, 브라보, 브라보.
아, 김오띠?
찰리 먹었어요?
야, 찰리 밖에 개 많음.
오른쪽 위에?
어, 아이, 소,
아, 여기, 여기 있다, 여기.
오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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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가, 살리는 중, 살려, 살려가는 중.
이렇게 많아.
야, 이게 다,
아, 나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다 썰리네.
버렸어, 버렸어, 버렸어.
와, 씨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다.
뭐야, 이게 말이 돼? 아, 진짜. 밸런스, 뭐가 지났네, 진짜.
아파요.
아우씨. 와씨.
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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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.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 어, 잘 살려주네. 나이스.
Thank you.
우리 팀이구나. 깜짝이야.
찰리? 한 명 있는데? 안에?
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에 하나.
층에
일 층에도 하나, 일 층에도 하나. 어, 죽었다, 죽었다.
여기 안 죽어?
이 층에 사람인가?
아, 있는데, 있는데? 아직 있는데?
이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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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치.
<laughs>
<laughs>
오케이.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아, 아, 아파, 아파, 아파.
아니 어, 어디 있는 거야?
아!
어디? 아, 저기 있구나. 아씨. 와, 게임이 더 어려워졌다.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
아, 이거 로커보다 더 어렵네, 진짜. <laughs> 아니.
어, 상대 탱크 또 나왔네, 이거. 찰리.
근데 아이를 안 보여. 어디 있는 거야? 밑에?
와, 찰리, 뭔 개밑대 미쳤네, 저거.
근데 왜 이렇게 많냐, 저거. <laughs> 깜짝 놀랐네.
어, 여기 하나 있을 건데?
오, 살려주세요! 와, 왜 이렇게 많아?
어, 아니, 개 많아.
<laughs> 아니. 아, 한글 채팅 되네, 이번 거. 게임이 더러워졌네. <laughs>
어, 마 에임.
하나 더, 하나 더. 발소리 나는데? 어디?
나이스.
까비. 에헤이.
여기 데미지 안 들어가?
앞에 많아요? 거기.
왜 이렇게 많아? 개 많아, 개 많아.
와, 씨, 뭐야 이게?
살 수 있을 것 같은데?
어, 씨.
파크로 된 거 저 까먹고 있어. 뭐 앞에 탈 수 있어요? 아.
하나 더 있는데? 잠깐만.
어, 뭐야, 얘. 아, 잡았다.
Nice, nice, good.
아, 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.
민지 대기, 민지 대기, 민지 대기, 민지 대기, 민지 대기, 민지 대기, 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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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지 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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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버렸네.
개 많아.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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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
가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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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다. 살아있어요. 아,
나.
어, 거기, 거, 앞에. 나이스.
그치. 일단 갈겨.
뭐야, 얘.
막 오른쪽에도 있네. 뭐야 얘네.
아니 어디? 어, 어디? 와, 저 건물 안에 있네. 민지 그 오른쪽 그 오른 오른쪽 들어가면 건물 차, 그 조그만 창문 안에 있어. 이게 그 안에 그 안에 그 안에 그 안에 그 안에 아 빨리 그 안에 나이스. 아 진짜.
어, 왜 대답 알아요? <laughs>
<laughs> 집에 가지 마.
나이스, 나이스. 앞에, 앞에, 앞에. Good.
위 위 위 위 위 위.
하나, 하나 더, 위에, 위에, 위에.
어, 위 아래 다 있어 이씨 미친.
야 너무 많다. 와, 위 너무 많은데?
아, 너무 많아.
<laughs>
어, 몇 명이야, 대체.
여기 대기 타고 있는데? 나이스. 어 기적 나이스. 그치.
아 시장 지리해버려
아씨 게임 되게 어렵네. 아, 두 명이 쏘네. 아 참.
얘 못하나? 장시이구나.
아, 이 게임이 너무 어렵다.
티켓 하나밖에 차이 안 나.
할만, 이길만 할 것 같은데.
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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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리.
찰리, 찰리.
아!
아니, 진짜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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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디디디디디디. 아, 부활하자마자.
하나 잡고, 하나 잡고.
아, 세 명, 세 명, 세 명. 왼쪽에 벽, 벽 바로 붙어서. 벽 바로. 어, 이동했나? 어, thank you thank you.
없어요.
어, 민지씨, 민지. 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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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! Thank you.
오케이.
뭐 이게 안 맞아?
하나 잡고.
뭐야? 풀숲에 있는데?
저 터뜨림. <laughs>
아닌가? 아니구나.
아, 자꾸 총 쏘다가 점사로 바뀌어, 이씨. 왜?
아니, 알피지 안 죽어?
아 제발.
찰리, 찰리, 찰리. 잡고.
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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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리.
찰리, 찰리, 찰리.
야, 이거 이길만한데 진짜로?
이겼다 이거.
아, 찰리, 아, 아니구나.
찰리 하면?
왔어, 왔어, 왔어. 아, 어디? 아, 여기. 아, 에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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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. 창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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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문. 나이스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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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창문 아 하나 더 하나 더.
하나 더, 하나 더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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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하나 못 잡았어.
들어왔다, 들어왔다.
죽어 죽어. 어.
아, <laughs>
<laughs>
아, 살려줘. 누구야 이거? <laughs>
아, 안 되네. 아이씨. <laughs> 서로 뭐 하는 거야? 자, 차, 찰리를 먹어야 되는데, 찰리를
알파 또 흔들린다. 잠깐만.
뭐 한다고요?
알파 알파.
아, 찰리 먼저, 찰리.
아
이거 이긴다, 이거 이긴다, 이거 이긴다, 이긴다, 이긴다.
어, what? 질 수가 없다 이거. 이거 뒤집으면 이거 말도 안 돼.
그러니까 찰리는 우리가 이 층에 있어야 돼요.
뒤집는다? 근데 이 층 점령, 점령이 안 먹어져.
아, 아,
밑에 하나?
한 마리 어디 있는 거야 이거?
얘 어디 얘 어디 있는 거야?
<laughs>
아까부터 계속 있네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네.
화장실 화장실.
어디야?
아!
어? 어디?
그 세탁기.
지었다고?
잡았어 잡았어 잡았어.
와, 씨.
Nice nice.
또, 또 있네?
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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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
어디야? 어 뭐야 얘.
살아야 돼.
뭐야 뭐야 어떻게 살았어 이거.
나이스. 살려줘.
Nice nice nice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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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<laughs> 아 나 끝났다 끝났다.
아 여기 리, beacon 있었네 이 층에. 아니.
아 미쳤네 저거.
와, 게임 어렵다.
나이스.
야, 역전했어. 와.
아 캐리.
야, 쟤네들 탱크가 있는 대로 부과하고 진 거야? 와, 씨. 개쌈누비네. 아, 게임 너무 쉽다. 아, 뭐래. <laughs> 응? 방금 오천 그 뭐였어요? 데미지?
네 몸무게.
<laughs>
<laughs>
아, 게임이 어렵다. 늙었나? 내가? 그럴 수도?
에이, aging curve.
좀 늙긴 했어. 어.
아니 너무 아니 뭐 뭐 잠깐 고개 탁 내밀었는데, 그러니까 잠깐 위통 벗었는데 죽은 느낌. 아, 뭐래?
네?
어?